첫째, 둘째 모두 방학입니다. 가장 공포의 시간이죠. 아마 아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거예요. 무엇보다 저는 삼시세끼가 가장 부담되더라고요. 직업 체험을 핑계로 방학 중 하루 날 잡고 아빠 회사에 있는 식당에 갔어요. 점심시간 직장인을 대상으로 하는 뷔페 식당인데 라면에 토스트까지 엄청 푸짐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평일 오전은 어딜 가나 한산해서 좋아요. 오늘은 아이들과 날이 추워서 실내 동물원에 놀러 갔어요. 큰아이가 계속 강아지, 고양이, 애완동물 타령이 점점 심해지고 있거든요. 저는 절대 절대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보나마나 모두 엄마의 일이 될 테니까요. 예전엔 동물원 가도 그냥 토끼 귀엽다, 라쿤 신기하다, 뭐 이런 생각들만 했는데 오늘은 왠지 좁은 울타리에 갇혀 지내는 동물들을 보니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 이 동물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천적도 없고 먹이 걱정도 없는 이곳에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문득 맹수가 있어도 정글이 낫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방학 동안 집안일은 거의 같이 해요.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범위의 일은 최대한 서로 도우며 합니다. 모든 것이 재미있는 순수한 아이들은 수건 접는 것도 놀이가 되더라고요. 우리 집 아이들은 아무리 가르쳐도 매번 옷의 앞뒤를 뒤집어 입어요. 그마저도 제 눈엔 너무 귀엽습니다. 제 나름의 방학 루틴이 있어요. 방학 때마다 유행하는 방송 댄스 안무를 아이와 연습을 해요. 유튜브 보고 따라하는데 엄마도 재미있고 아이도 재미있어요. 무엇보다 나중에 길을 가다 노래가 나오면 그때 추억이 방울방울 행복해집니다.
엄마, 누가 사랑?
또 하나의 루틴은 제가 특수아동 미술 심리 수업을 하다 보니 다음 학기 수업 준비를 아이들과 하면서 다양한 미술놀이를 미리 해보고 있어요. 정말 슬기로운 방학 생활입니다. 방학 중 아빠의 역할도 빠질 수가 없죠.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 방학이 끝나고 나면 아이들이 또 훅 자라 있겠죠? 저도 아이와 함께 방학 동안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